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휘를 하나 알아보는 건데 우리가 저는 뭐 옛날에 중고등학교 때 에센스, 에센스, ESSENC라 그러죠. 에센스 사전을 갖고 공부했어요. 에센스라는 이름이 그렇죠. 본질적이면서 전형적인 사전이라는 거죠. 근데 사실 이거 발음은 essential 그렇게 발음하는 게 아니라 quintes 이게 quin을 여기다 quintessential, quintessential, quintessential 이렇게 되는 거야. Sential에 강세가 있어요. Quintessential. 근데 여러분 요 esse라고 하는 것은 담배 에세 아시죠? 라틴어 esse는 존재하다라는 뜻이에요. Esse가 어? Esse, ESS, est도 쓰기도 하고 그런데 뭐 그 이제 변화인 거고 이게 quint가 라틴어에서 오라는 뜻이에요. 라틴어에서. 그리스에서 Greek에서 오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펜타곤 할 때 penta죠. Penta. PENTA라 그러죠. 펜타곤. Penta를 오라 그러죠. Penta를. 근데 이 라틴어에서는 quint가 다섯이라는 뜻이에요. 참 어렵죠? 이걸 잘 기억을 못해요. 아, quintessential, quintessential. 요 essential만 보고도 본질적인 전형적인인데 다섯 번째 요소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본질적인 전형적이라는 거죠. 그래서 브루스 윌리스 주연의 옛날에 그 뭐예요? 제5 원소라고 하는 게 있었죠. 자, 글을 읽어보기로 하죠. Similar to Vatican City, 바티칸 시의 유명한 Passetto 통로하고 마찬가지로 The Vasari Corridor, 바사리 회랑은 was the secret passageway. 여기 뭐 들어갈 거냐? 그리고 비밀의 통로이다. It stretched nearly a full kilometer. 거의 완전히 1m를 뻗어 있다. From the eastern 안 보이는군요. 에, 안 보이니까 또 내려가죠. Eastern corner of the Boboli Garden, 보볼리 가든의 동남부 동쪽 코너에서부터 heart of the old palace itself, 옛 궁정 그것의 중심부까지 예, 뻗어 있고 crossing the Ponte Vecchio, Ponte Vecchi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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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nte Vecchio 를 건너고 and snake 뱀처럼 구불구불 우피지 갤러리 그 사이에 있는 우피지 회랑을 이거는 다리 강 같으네요. 폰트 베키오 내려가 보죠 뭐. 지금 잘 모르겠는데 다리 맞네요. 폰테 베키오, 폰테 베키오 다리를 건너서 이런 거죠. 답이 Quintessential, quintessential 발음이 어렵죠. Passetto di Borgo 교황청의 비밀 통로, Vasari Corridor 바사리 회랑, Boboli Garden 보볼리 정원, Ponte Vecchio ponte가 다리라는 뜻이고 vecchio가 오래된이란 뜻이요. 아까 제가 잘 몰라갖고 헤맸죠. Uffizi Gallery는 우피치 미술관이고요. Quintessential 요 트가 발음 T는 quintessential 이렇게 발음해도 괜찮아요. Quinto T를 발음 안 해도 괜찮아요. Quintessenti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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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ssential이에요. 펜타곤에서 알 수 있듯이 penta는 그리스어 펜타곤 5에 해당이 돼요. 라틴어 5에 해당하는 접동사는 quint예요. Quint. 사전에 에센스는 영어로는 essence인데 ESSENC죠. 라틴어로는 esse, esse 담배 아시죠? 비동사를 뜻해요. 다섯 번째로 존재하는 원소는 the fifth element라고 그리고 영어로는 quintessence고 형용사는 quintessential이 되는 거죠. Quintessential. 그래서 에센스 사전을 참 잘 만든 사전이죠. 뭐 내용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당시에 공부할 당시에는 민중서관인가요? 뭐 거기서 처음으로 에센스 사전을 냈는데 굉장히 두꺼운 책이었어요. 저는 그 두꺼운 책을 한 두세 권 해먹었죠. 한 세 권 정도 해먹은 것 같아요. 공부하면서. 그때는 뭐 듣기는 잘 안 되던 시절이었고 옛날이었으니까요. 자, 다음은 참고하기 바라요. 우리가 mono, monarch 그럴 때 쓰는 거죠. Monarch 홀로 통치하는 거죠. Arch, arch가 홀로 통치하는 거 군주. 듀오 또는 di는 둘이란 뜻이에요. 듀엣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남녀 결혼한 회사를 결혼해 듀오 그러죠. Tri는 triangle 삼각형에서 할 거고 tetra가 law of tetra는 tetra 법칙, tetra 이게 사의 법칙이란 뜻이고요. 좀 어렵죠. 여러분이 penta는 펜타곤을 아니까 쉽죠. 미 국방성은 오각형인 거 알 거고요. Hexagon이 6이고요. 이 gonia가 angle이란 뜻이에요. Heptagon은 7, 칠각형이에요. Heptagon. 어렵죠? Hexagon은 뭐 그냥 그럭저럭 펜타곤 알고 hexagon 알고 heptagon 외우고 여기 octopus 팔은 쉽죠? 예, 문어 낙지라는 뜻이죠. 문어나 낙지가 구분이 안 돼요. 얘네들은 큰 건 문어, 작은 건 낙지죠. <laughs> 이 8 플러스 pous 또는 pus가 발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8개, 발이 8개 있는 거예요. Oct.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Ennead, Ennea, Ennead 구인조, 아네이드라고도 하는데, 자주간 뭐 구주, 이집트에서 뭐 신의 이름들 9개의 기둥에 묶인 뭐 신을 얘기하는데 참 어렵죠. Ennead. 그 다음 거 쉬운 건 DEC죠. Decade가 10년이라는 거 다 아시죠? 그 다음에 100에 해당하는 것은 hect라 그래요. 헥토 파스칼이 100파스칼인 거예요. 킬로는 쉽죠. 킬로미터 1킬로를 말하는 거죠. 1000. 그 다음에 라틴어로 uni는 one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unison 이게 통치화합인데 one 플러스 sonus는 사운드인 거죠. Unison, son, son, sound 이렇게 되면 bicycle 쉽죠. Bi가 둘이고 사이클 동그란 거 두 개죠. 3은 tri라 그러죠. 똑같죠. Tri는 아까나 똑같죠. 트라이앵글하고 똑같은데 여기서는 라틴어로 외울 때는 trivia로 외웠어요. Via는 길이고요. 세 개의 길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삼거리 시장에 가면은 삼거리 시장에 온갖 사산 하찮은 것들이 놓여 있는 거예요. 예, 삼거리 시장 후진 거예요. 삼거리 시장. 이게 사거리가 되면 큰데요. 그 다음에 quadruple 4배 이런 뜻이죠. 자, 오늘 배운 거 이거 quint가 참 어렵죠. 아, quintessenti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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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quintessenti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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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ntessential 마찬가지예요. Quintessential 이걸 외워야 돼요. Sex는 six 비슷한 거예요. 근데 이 단어를 외울 때는 여러분 sextant 6분이라 그래요. 지리에서 쓰이는 도구죠. Sextant 6분이라 그러죠. 그 다음에 September, September는 우리가 이거 외우는 방법은 이래 SEP. 저는 아이들한테 옛날에 뭐 얘기할 때도 SP는 요거 구자죠. 구자. 9월로 외우시면 돼요. 근데 왜 이게 7 플러스 2냐? 원래 그 로마에서는 원래 뭐가 없었다는 거죠. January, February가 없었어요. 달이라는 게 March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 두 달이 뺀 거니까 두 달 더하기 7해야 9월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sept는 7의 뜻이지만 9월인 거예요. P자로 9자로 읽으면 돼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알아야 될 거 septuagenarian, septu 구조. 그 다음에 사실 이게 containing이란 뜻이에요. Agent 이게 뭐 이 나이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그냥 여러분이 저는 그냥 이게 뭐 age가 여기 보이니까 70대 처음에 단어를 외울 땐 아 70, 70, 70 뭐 이렇게 했는데 원래는 7자가 들어있는 숫자인 거예요. 그래서 70, 7, 1, 7, 2, 7, 3, 7, 9까지가 되는 거죠. 70대라고 하는 게. October는 여기 제가 외우는 방법은 동그라미죠. 5가. 앞에다 일자리 붙이면 10월인 거죠. 10월이라고 하는 건 역시 2 플러스 8월. January 1월달, 2월달 빼고 8 더하면 10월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 동그라미 보고는 10월로 그대로 하는 거죠. Octogenarian. 요거 보게 되면 요거는 age가 안 보죠. 5로 시작되다 보니까 A가 없어진 거예요.
Genarian이지만 age가 없지만 그냥 age로 보시면 돼요. 나이로 보면 돼요. 그 다음에 nona, nano, non, noni, nona. 이게 November. November는 어떻게 기억을 하냐? 11자잖아요. N자를 세로 세로. 그래서 11월로 기억하면 되고요. 9 플러스 2가 되는 거죠. 그래서 nonagenarian. 여기는 age가 있죠. Nonagenarian 90대의 그런 뜻이고요. 아, decade는 똑같아요. 그런데 우리가 보카치오의 데카메론이라고 있어요. 이 deca는 10 플러스 헤메라. 헤메라가 날이란 뜻이죠. 헤메라가. Ephemeral 하루밖에 안 가는 거. Ephemeral 하루면 없어지는 거. Ephemeral, ephemeral 에서 온 거죠. Ephemeral 보카치오에서 나오는 건데 여러분이 천일 이거는 열흘간의 이야기예요. 열흘간. 그래갖고 뭐 열흘 동안 전염병이 도는데 뭐 남녀가 모여갖고 저게 뭐 했다는 그 얘기예요. 근데 우리가 천일야화라고 하는 거는 두 가지 뜻이 있어요. 여기서는 열흘간 한 거, 10일간 이야기예요. 근데 이걸 우리가 흔히 이거를 뭐 보카치오를 천일야사라고도 하는데 이건 좀 잘못된 거고 아라비안 나이트가 나오는 천일야화는 그거는 하루에 뭐 여자가 들어가 가지고 뭐 왕비로 하룻밤을 자고 처녀를 죽였다는 그런 데서 나오는 건데 천하고도 하루를 더 지냈다는 거예요. 천 and 1이죠. 1001이죠. 1001야화예요. 천 플러스 1야화. 이해되시나요? 요거는 다하고는 다른 거야. Cent는 우리가 century라고 하는 거. Century가 100년이잖아요. 한 세기가. Milli는 millennium을 우리 millennium M2K라고 하잖아. 2K. 천년을 에다가 annus가 year잖아요. Year. Annual이 annus year에 해당하는 거죠. 그래서 대충 이걸 참고를 해 보시는데 그래도 여러분이 decade 알고 뭐 등등 이런 단어도 그냥 외우기 어렵고 Oct, November, 여기 뭐예요? September, October, November 단어 정도는 외워줘야 되고 물론 1, 2, 3, 4, 5, 6, 7, 8도 뭐 외우는 방법 다 있겠지만 요것만이라도 알아야 되고 여러분이 여기 좀 trivial 같은 거 조금 삼거리 via가 길이잖아요. Via, via. 길에 나와 있는 거죠. 삼거리, 삼거 trivial이 사소한 삼거리인 거죠. 좌우지간 뭐 여기 쭉쭉 나와 있는데 여러분이 이 다시 올라가면 이게 제목을 보면 이게 quintessential, quinta라고 발음하려면 좀 어려워요. Quintessential, quintessential 본질적인. 이걸 외울 때는 quintessential 이렇게 하고요. 단어 뜻은 essential, 본질적인 전형, 본질적이 essential이죠. 그리고 전형적인 것만 덧붙이면 되는 거예요. Was a quintessential secret passageway 이렇게 기억을 해서 그래서 the fifth element라는 단어까지 넣어서 여러분에게 지금 어휘를 설명하고 있었던 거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